오늘은 한국 야구 팬들이시라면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만한 주제에 대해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꾸준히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일본인 투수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일본인 투수들이 메이저리그에서 왜 성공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는지, 그리고 왜 한국 투수들보다 더 많이 진출할 수 있었는지 그 배경과 이유를 함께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항상 메이저리그를 보면 일본인 투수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고, 심지어 준수한 활약을 보이거나 일본 리그에서보다 좋은 활약을 보이는 투수들이 있는데요. 사실 메이저리그에서 일본 투수들의 성공 사례는 이제는 익숙할 정도로 많은데, 노모 히데오부터 시작해 다르비슈, 다나카 마사히로, 현재는 센가 코다이, 야마모토 요시노부나 현재 부상으로 투수로는 뛰고 있지는 않지만 투타를 겸업하고 있는 오타니 쇼헤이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일본 투수들이 미국 무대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고 있죠. 반면 한국 투수들의 경우 박찬호, 류현진과 같은 뛰어난 투수들이 있긴 했지만 숫자나 빈도로 보면 일본 투수들에 비해 적은 것이 현실인데요. 과연 이 차이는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일까요? 첫 번째로 일본 투수들이 메이저리그 진출이 활발한 가장 큰 이유는 일본 프로야구의 높은 수준과 안정적인 육성 시스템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본 야구는 어릴 때부터 체계적인 기본기 훈련과 기술 습득을 강조합니다. 투수들은 특히 정교한 컨트롤과 다양한 변화구를 어릴 때부터 익히도록 훈련받는데, KBO를 비롯하여 메이저리그에서까지 역사적으로 꾸준히 강속구 투수들 육성에 힘쓰는 것과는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죠. 이러한 시스템은 강속구를 무기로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일본 투수들이 복잡한 메이저리그 타선을 효과적으로 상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줍니다. 그 중에서도 일본 투수들이 메이저리그 진출 시 사용하는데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는 바로 포크볼인데요. 느린 구속으로 공을 앞으로 회전시켜서 일직선으로 가다가 타자 앞에서 뚝 떨어지는 커브볼과 달리 포크볼은 손가락 사이에 야구공을 끼우고 최대한 회전을 걸리지 않도록 하는 구종입니다. 커브보다 타자들이 대응하기가 더 어려운 구종이죠. 이런 포크볼은 일본 야구에서 단순한 변화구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데, 구속이 빠르고 스트라이크 존에서 급격하게 떨어지는 포크볼은 타자의 타이밍과 배트를 빗나가게 하는 결정적인 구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실제로 포크볼을 사용하는 투수들은 일반 투수들에 비해 탈삼진율이 1.5배가량 높게 나오죠. 이런 이유로 일본 투수들은 특히 포크볼의 회전수를 줄이고 공을 깊이 쥐는 방식을 어릴 때부터 배우게 됩니다. 그렇다면 일본 투수들이 포크볼을 특별히 선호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일본 야구의 독특한 타격 문화 때문입니다. 일본 타자들은 일반적으로 컨택 능력이 뛰어나고 헛스윙 비율이 매우 낮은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타자들을 효과적으로 공략하기 위해 일본 투수들은 단순한 빠른 공보다는 타자의 시야에서 갑자기 사라지는 포크볼과 같은 변칙적인 변화구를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경기 운영을 이어나갔죠. 이러한 이유로 메이저리그에서도 일본 투수들의 포크볼은 유난히 효과적이었고 타자들의 타격 메커니즘과도 연결되게 합니다. 메이저리그 타자들은 일반적으로 슬라이더와 같은 횡적 변화구에 매우 익숙하지만 상하로 급격하게 낙차가 큰 포크볼은 미국의 전통적인 타격 스타일과는 잘 맞지 않는 경우가 많아 타자들이 이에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는 셈이죠. 즉 일본 투수들의 포크볼은 메이저리그의 타자들의 약점을 잘 파고드는 전략적 구종으로 자리 잡았고, 아직까지도 이런 야마모토나 센가 코다이 선수들처럼 일본산 포크볼 투수들이 좋은 활약을 계속 보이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왜 한국 투수들은 일본 투수들만큼 자주 메이저리그에 진출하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투수 육성 방식의 차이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한국의 야구 문화는 빠른 공, 즉 강속구를 중요시하고 파워 피칭 위주로 훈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로 KBO 리그와 NPB 리그를 비교했을 때 투수 평균 구속은 KBO 리그가 조금 더 높은 수치를 보였지만 변화구 사용 빈도와 효율성에서는 훨씬 뒤처진 수치를 보이죠. 물론 한때 이름을 알렸던 류현진과 같은 제구력 위주의 투수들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한국 투수들은 힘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것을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강하죠. 이러한 접근법은 국내 리그에서는 충분히 통할 수 있지만 메이저리그에서는 오히려 한계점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메이저리그 타자들은 이미 높은 구속의 공에 익숙하고 강속구에 대한 대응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따라서 공의 구속보다는 타자의 예측을 깨는 정교한 제구력과 다양한 변화구의 레퍼토리를 갖추는 것이 필수적인데, KBO 투수들은 일본 투수들에 비해 변화구가 밋밋한데 그렇다고 160km 이상 던지는 강속구 투수도 리그 내에서 드물기 때문에 이에 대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지도 않죠. 두 번째로 한국 투수들의 메이저리그 진출이 적었던 또 다른 이유는 부상위험 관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일본은 어린 나이부터 철저하게 투수의 투구수 관리와 체력 관리를 체계적으로 하고 있지만 한국의 경우 특히 아마추어 시절부터 많은 이닝을 소화하는 경우가 많아 프로 진출 후 팔꿈치와 어깨 부상 문제가 빈번하게 발생하게 됩니다. 실제로 한국 KBO 투수들의 부상 이력 통계를 보면 20대 초반부터 중반까지 팔꿈치 부상을 경험하는 비율이 일본 NPB에 비해 약 2배가량 높음을 보이고 있고, 이는 장기적인 성장을 저해하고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의 관심에서 멀어지게 만들죠. 그렇다면 한국 투수들이 메이저리그에서 진출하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이 개선되어야 할까요? 가장 먼저 한국 야구 시스템 자체가 장기적인 육성 관점을 변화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빠른 공뿐 아니라 포크볼, 체인지업과 같은 낙차가 큰 구종과 슬라이더 등 횡적 구종을 다양하게 구사할 수 있도록 어린 시절부터 투구 스타일을 다변화할 필요가 있죠. 또한 투수 보호를 위한 이닝 제한과 휴식 관리 시스템을 보다 철저하게 정착시켜야 합니다. 이와 같은 접근법은 이미 일본과 미국에서는 정착된 방식이며 투수들의 커리어를 더욱 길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결국 일본 투수들이 메이저리그에서 성공한 비결은 어마무시한 강속구가 아닌 철저한 기본기, 다양한 변화구 레퍼토리, 체계적인 부상 관리 시스템, 그리고 적극적인 국제 경험 축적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투수들도 이러한 장점들을 배워 적용한다면 우리도 메이저리그에서 경쟁력 있는 투수들을 많이 배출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은 일본 투수들이 꾸준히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 다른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